전인권 씨가 저를 지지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정말 수모를 당했습니다. 문죄인 후보님 그 지지자들로부터 심지어 적폐 가수라는 그런 말까지 들었습니다. 이게 옳은 일입니까?
우선은 <laughs> 제가 한 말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고 어, 그다음에 어, 그런 식으로 정치적 입장을 다르게 달리한다 그래서 그런 식의 어, 어떤 폭력적이고 모욕적인 어, 그런 식의 문자 폭탄을 보낸다면 그것은 옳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끄고요.
예, 그리고 또 저 그런데 문 후보님께서 문 후보님께서 양념이라는 말씀을 또 하셨단 말씀이에요?
제가 우리 그 홍준표, 아니 제가 넘기겠습니다. 예. 제가 홍준표 후, 홍준표 후보에게
가만 둘이 이야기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좀 하세요.
저 말 안 끝났습니다.
아, 제가 바꿀 수 있습니다.
아니, 말 안
제가 바꿀 수 있지
아니, 둘이 이야기 좀
끝났습니다.
않습니까?
하세요.
<laughs> 예, 저
아, 제가 바꿔야죠.
아니, 둘이 이야기 좀 하시오.
양보하셨으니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답을 드리고 제가 다시 질문을 바꾼 거죠.
예. 아니, 저 계속 묻잖아요.
예, 지금 그런데 문
예.
둘이 이야기 좀 하세요.
아니요.
후보님께서
아까도 똑같은 제가 일을 겪었는데 이제는 제가 답을 끊고 제가 묻겠습니다.
지금은 주도권 토론이 아닙니다. 지금 하셔야 됩니다.
주도권 토론 아닙니다. 그 둘이 좀 이야기하시고.
이야기를 먼저 시작했죠. 그러나 이야기는 돌아가게 돼 있는 것이죠.
아니.
정신 상태를 <laughs> 고쳐야 돼, 진짜.